자, 다음 문제는 40의 x제곱이 2야. 근데 여기 x분의 1제곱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x분의 1 해주고 여기도 x분의 1 해주면 결국 40은 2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될 거야. 다음 두 번째, 10분의 1의 y제곱은 8이야. 그러니까 8은 2의 세제곱이지. 그럼 또 여기다 똑같이 y분의 1제곱 해주고 여기도 y분의 1제곱 해주면 좌변은 10분의 1만 남고 우변은 2의 y분의 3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마지막 거 a의 z제곱은 4의 1제곱이야. 근데 여기 밑이 2였잖아. 여기 밑이 2였잖아. 여기 y분의 3이 된 이유는 여기가 y분의 3이 준비됐으니까. 자, 근데 여기는 밑이 4면 마음에 안 들지. 그러니까 여기를 2의 제곱으로 고쳤다가 여기 z는 z분의 1제곱으로 이쪽으로 오고, 그러면 여기는 a가 되고 여기는 2의 z분의 2제곱인데 여기 z분의 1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2분의 1제곱 해주고 여기다 2분의 1제곱 해주는 거야. 그래서 a의 2분의 1제곱은 2에 이렇게 약분하니까 z분의 1제곱 이렇게 됐고, 이제 다 왔어. 자, 얘랑 얘랑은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지, 그치? 곱해야 요 지수끼리 더하기가 된단 말이야. 자, 다시 쓰면 40 곱하기 10분의 1은 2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3이야. 자, 그러니까 얘가 4지 4. 그리고 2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3이고, 이번에는 얘를 이거 자 지우고 얘를 뺄 거야. 그러니까 빼려면 이걸 나눠야 돼. 이렇게 나눠야 된다고. 그러니까 4 나누기 a의 2분의 1제곱은 이거 나누기가 빼기니까 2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3 빼기 z분의 1. 근데 얘가 몇이래? 1이래잖아. 그러니까 우리 요거 대신에 1을 쓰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요게 1로 넘어오면서 a의 2분의 1제곱, 요게 1로 넘어가면서 나누기 2. 그러니까 a의 2분의 1제곱은 2가 될 거고 양쪽을 제곱하면 a는 4 이렇게 되겠네.